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팔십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팔십구 장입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백이십구 쪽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고 삼십삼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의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대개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붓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아멘. 예, 코로나로 인해서 예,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예, 그런 가운데 있어도 예, 크게 예, 번성하는 예, 그런 산업들이, 예, 사업들이 좀 있다는 기사를 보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예, 향수 산업이라고 하는데요. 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어려워들 하는데 어떻게 향수는 예, 사업이 좀 번창하게 될까 하는 그런 의문이 좀 듭니다. 예, 그런데 다른 향수보다도 니치 향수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탈리아어로 틈새라는 말이라고 하는데요. 예, 사람들에게 예, 대중에게 많은 예, 동일한 향을 파는 게 아니고 예, 소수의 몇 사람에게만 예, 고가의 예, 이 틈새 시장을 예, 겨냥해서 예, 향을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에게 예, 파는데 예, 그 산업이 뭐 몇백 배씩 이렇게 성장했다 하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예, 자기만의 독특한 향을 갖고 싶은 사람들의 마음, 예, 그리고 그런 것으로라도 이 답답한 코로나 시대를 좀 이겨보겠다 하는 그런 마음들이 담겨 있는 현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에게 어떤 색깔을 또 어떤 향기를 갖고자 한다고 하면 여러분은 어떤 향을 여러분의 몸속에 또 여러분의 삶 속에 풍기고 싶으신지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향기름을 만들어라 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물두멍이 있고 또 밑에도 향에 대한 이야기가 있지만 오늘은 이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향기름에 대한 말씀을 함께 좀 살피고 기도 제목을 삼으려고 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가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거룩한 관유, 관유라는 말은 붓는 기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름, 붓는 기름의 특징들이 있죠. 여기서 말씀 그대로 어딘가에 붓는 용으로 사용이 되는 기름을 만들라는 뜻이고, 또 하나는 향기름을 만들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 기름의 특징은 거룩이라는 구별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거룩한 관유를 만들라고 하는 말씀 속에는 두 가지가 동시에 포함되어 있음을 여러분이 항상 기억하셔야 합니다. 거룩, 구별됨을 위한 기름, 또 한 가지는 그것이 향기가 나는 향기름이라는 사실이죠. 그러면 이 거룩한 관유를 가지고 무엇을 했을까요? 붓는 기름이니까 당연히 어딘가에 부었겠죠. 그래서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동안 만들어 놓은 성막에 다 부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보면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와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 및 번제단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예, 지금까지 지시한 모든 성막의 기구들에게 이 기름을 발라라. 예, 이십구 절입니다. 그것들은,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그렇죠. 이 관유를 만든 이유가 붓는데 부어서 그것이 거룩하게 구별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별을 위해서 기름을 부어라 이런 말씀으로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런데 성막의 기구에만 붓는 것이 아닙니다. 삼십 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사람에게도 붓죠. 제사장들, 이 성막 안에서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들에게도 이 기름을 붓도록 했습니다. 당연히 거룩을 위해서죠. 그리고 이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이런 향을 일반인들이 만들어서 어, 사용을 하거나 그것을 또 일반 사람에게 붓는 사람은 죽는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 향을 독특하게 반드시 구별되게 사용하도록 예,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사는 우리의 모습과 정확하게 적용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교회는 구별된 곳이죠. 뿐만 아니라 성도들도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부터 부름을 받은 그 자체도 거룩과 구별됨을 의미하죠. 하지만 그것만으로 끝이 아니고 그 구별됨 속에는 우리가 이 마치 관유를 부음받은 교회처럼, 성막처럼, 또 제사장처럼, 성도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되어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 이해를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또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구별되면은요, 무엇이 동시에 함께 해야 합니까? 이 기름이 향기름이라는 사실이죠. 이 향기가 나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향기가 난다는 말은 누군가가 그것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는 말과도 같은 의미입니다. 구별이 되지만 동시에 그 향을 누군가가 느낄 수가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있죠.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성도들이 풍기도록, 풍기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바로 이어지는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누구든지 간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야 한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부름을 받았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별이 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구별됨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또 향기를 풍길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사실은 구별되었다라는 단어, 이 말은 우리가 잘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세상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든지 간에 구별되어 살려고 노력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 곁에 누군가가 와서 여러분을 통해서 어떤 향기를 맡고 있는지, 이것을 오늘 생각하게 하는 본문이 아닙니까?
예, 참 많은 성도들이 구별은 되지만 향기가 없는 그런 모습을 간직하기도 하고, 예, 또 한편으로는 여전히 성도 옆에 가도 인간적인 냄새만 나는 그런 분들도 우리가 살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죠. 거룩하게 구별된 기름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고 그분을 닮아가려고 하는 모습 속에서 우리가 그 향기를 풍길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예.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어떤 향기를 맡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요, 음, 여러분 곁에 있는 많은 사람들, 뭐 가족 식구도 상관이 없고 여러분이 함께 사회생활하고 있는 다른 누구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곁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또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오늘 말씀 속에서 갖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또 한 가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요, 바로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십구 절 말씀은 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렇게 구별하죠. 그렇게 부어서 구별을 했습니다. 그리고 향기도 나게 했죠. 그런데 그 이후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이게 무슨 말씀인가요? 예. 그것을 만지는 사람도 거룩해진다는 말이죠. 왜 그럴까요? 그것이 이미 거룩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러운 사람도 그것을 만지면 거룩해진다, 이런 말씀이죠. 저는 이 이십구 절이 매우 도전적이고 우리에게 큰 감동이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게 됩니다. 예, 세상에 더러운 것이 거룩한 것을 만나면 어떻게 바뀌어야 한다는 말씀입니까? 그 더러운 것이 거룩해져야 한다는 말씀이죠. 사실은 반대가 많습니다. 어찌 보면 더러운 것이 거룩한 것에 묻으면 그 거룩한 것이 더러워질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더러운 것이 거룩을 만나면 거룩하게 바뀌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세상 속에 살지만, 더러운 것이 가득한 곳에 살지만 그것에 물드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어떤 말씀인가요? 오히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룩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항상 떠오르는 복음서의 사건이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혈루증 걸린 여인입니다. 예. 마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요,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이 십이 년 동안 고생을 했습니다. 재산도 많이 탕진하고 의사들도 찾아갔지만 고치지 못했습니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완전히 지쳐버린 이 여인의 마음속에 한 가지 생각이 들죠. 예수님을 그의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내가 나을 것이다 라는 희망을 갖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요? 정말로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옷자락을 만지지요. 그랬더니 마가복음 오 장 이십구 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그의 혈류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님 옷자락을 만졌더니 이 더러운 여인이라고 손가락질 받던 이 십이 년 된 혈루증 환자가 고침을 받습니다. 어떤 현상인가요? 너무나 거룩하신 주님, 그 주님을 이 어, 더럽다고 손가락질 받던 여인이 만났을 때에 변화되는 모습이죠. 그 여인도 깨끗함을 받습니다. 거룩해지는 것이죠. 나음을 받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십구 절 말씀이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한다 하는 하나님의 가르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룩하게 구별해라. 그래서 그 구별된 것을 만나는, 만드는 모든 것들도 거룩해질 것이다. 오늘 이 땅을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 참 어렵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또 많은 교회들이 이 세상의 물결에 휩쓸려서 그 거룩함을 종종 상실해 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죠. 거룩한 것은 거룩하게 지켜질 뿐만 아니라 그 거룩으로 더러운 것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이죠. 이게 바로 선한 영향력이 아닙니까? 어찌 보면 매우 무거운 말씀일 수 있습니다. 야, 내가 지금 그렇게 살고 있나? 내가 그렇게 향기를 풍기면서 내 거룩도 지키고 다른 누군가에게 그 향기를, 에, 에, 냄새를 풍기고 그리고 또 그 거룩으로 다른 누군가를 거룩하게 바꿔가고 있나 라고 생각하면 아마 여러분 오늘 아침에 기도하시면서 하, 나는 그렇게 못 사는데 라는 무거운 마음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정말 어려운 일일까요? 저는 그렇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정말 이렇게 사는 게 정말 무겁고 그냥 힘든 일이기만 한 것인가? 저는 그런데 결론적으로 그렇지만 않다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우리 스스로 무슨 냄새를 풍겨야 한다고 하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겠죠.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그리스도의 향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무엇인가를 풍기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향기죠. 다시 말하면 내 안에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주님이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닮아가면서 그분의 성품도 그분의 사역들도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동일하게 해나갈 때 우리는 언젠가 어느덧 그 향기가 우리 몸에 배어나게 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우리 성도의 삶이죠. 그렇다고 하면, 그렇다고 하면 이 거룩과 향기 나는 삶이 그렇게 어려운 일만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열심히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의 성품을 또 우리 주님의 사역을 우리의 삶에서 실천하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도 어느덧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길 수가 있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좀 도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하게 구별된 우리가 그 구별됨으로만 만족하지 말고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마음껏 풍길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결단하고 다짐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세상에 참 추한 것들이 우리의 거룩을 통해서 좀 그들도 깨끗해지는 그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결단하고 다짐하면서 이 아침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의 여러 가지 모습 속에 내 냄새가 아닌 그리스도의 냄새를 풍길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주님을 닮아가고 더 주님을 깊이 묵상하고 그분을 아는 지식으로 우리가 더 풍성해지고 그래서 그 향기를 마음껏 풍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이 아침에 기도하시면서 결단하고 다짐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관유를 만들라고 말씀하시며 그 관유를 성막의 기구들과 또 제사장들에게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구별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도 주님의 택하심으로 이 땅 가운데서 거룩하게 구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구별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거룩 속에는 향기가 함께하고 있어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는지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하여 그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그 향기를 통하여 악하고 더러운 것들이 깨끗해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모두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결단과 다짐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삶의 모습이 힘들고 버겁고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매일매일 삶에서 주님을 닮아가며 주님을 더 깊이 묵상하며 주님을 아는 지식으로 더욱 풍성해져서 어느덧 우리의 삶에서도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날 수 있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오늘 아침의 기도에 이런 결단과 다짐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더 닮아가기를 기도하며 주님이 가신 그 길을 힘있고 능력 있게 잘 따라가겠노라고 결단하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날의 삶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따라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예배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주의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